최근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더불어민주당을 반헌법적 정치 테러 집단으로 비판하자 민주당에서는 후안무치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은 서로 간의 비난이 격해진 상황을 나타내고 있죠. 이번 갈등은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 총리의 회동 의혹에서 촉발되었습니다. 여야 간의 비판 공세는 정치적 긴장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민주당 측은 국민의힘을 독재 정당으로 지목하며 헌법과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장본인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백승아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독재라는 표현이 오히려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에 해당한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는 불법과 비리를 감추려는 국민의힘이 진정한 위헌 정당이라고 지적하며 사법개혁을 위한 협조를 요구했습니다. 이번 갈등은 단순한 정치적 공세를 넘어 민주주의의 근본적 문제로 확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종교 세력을 동원한 정치적 행위가 헌법을 위반한 중대한 범죄라는 주장은 많은 이들에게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사법개혁의 필요성이 더욱 부각되는 상황이죠. 민주당은 사법부의 역사적 과오를 인정하고 결자해지의 자세로 대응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박지원 의원은 국민의힘 내에 통일교 교인들로 추정되는 인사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며 이 문제를 통해 헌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